아이돌 백일장 시작할게요. 오늘 주제는 바로 엄마밥. 아, 엄마밥. 자, 맘마미아인데 엄마밥. 시간은 저희가 딱 15분을 드립니다. 저도 파트가 있어요. 네, 인성 다음으로. 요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저도 좀 알려주세요.
원래 맘마미아 너는 아름다워. 반드시 널 내 거로 만들겠어.
원래 맘마미아
그게 바로 너야.
가띵 정신 못 차리겠어.
가성으로 넘어가요?
네, 다원이 파트입니다 원래.
오야, 어렵다.
팔세토.
그게 바로 너야. 가띵 정신 못 차리겠어.
맞아.
휘영이 나 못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 거 같아. 그래요? 내가 뭐 틀릴 때마다 치아를 12개로 보이면서.
근데 집밥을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엄마 밥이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약간 슬픈 게 있어요. 가끔씩 집에 가서 집밥 먹으면 입맛에 안 맞을 때가 있어요. 자극적인 게 길들여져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진짜 잘하세요.
가볼까요?
오징어 볶음 이제 그만해요. 너무나 싱거워요.
시작부터 바로 엄마 디스 들어갔네요. 자, 그렇다면 찬희 누나, 찬희.
뜨거운 김치찌개에 새빨간 고기 넣어줬네.
오, 좋다.
저희 어머니가 음식을 굉장히 잘하십니다.
아, 김치찌개 잘하시구나. 그럼 재윤이 뭐가 돼요? 이제 태양 갑니다. 태양.
완벽한 흰밥 된장국 모두 다 내가 먹을래.
오, 잘 바꿨다. 영빈 갑니다. 영빈.
꿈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네가 사라질까 겁나. 이 파트인데요.
네.
국인지 찌개인지 <laughs> 모르겠어. 조금 짜긴 한데 괜찮아. 음절을 살짝 늘렸습니다.
아, 괜찮아?
네.
저런 말을 제일 싫어해요, 엄마들이. 그 끝에 이제 엄마 사랑해요로. 그렇다면 이제 다원 갑니다. 다원.
저는 바꿨습니다.
어떻게 해요?
저는 약간 가정에 충실하지 밥을 많이 안 해본 엄마입니다. 나 엄마 밥은 처음 느껴봄.
Clap, clap.
전부 따라가네 아빠 등 뒤로.
Clap, clap.
그러니까 외식 따라간다는 거예요? 엄마 따라가는 게 아니라?
네. 아빠가 해준 밥이 차라리 맛있다. 엄마 밥은 못 먹겠다.
야, 엄마를 그렇게, 야, 이건 뭐 거의 마무리네요. 완전히 보냈어요, 엄마를. 주호 가보도록 할게요. 주호.
간장에 찍어 먹을래 먹을래. 초밥은 간장을 알아보는 법. 엄마 오늘 저녁은 초밥.
오, 엄마 오늘 저녁은 초밥. 인성 갑니다. 인성.
엄마 오늘 밥 뭐야? 또 볶음밥이야. 그래도 맛있게 잘 먹을게요.
야, 빈틈이 없다.
네.
저도 좀 바꿨는데요. 엄마 맘마 줘요. 네, 엄마 맘마 줘요. 그래 바로 이 맛. 정신 차려 밥상 차려로. 마무리. 로운 갑니다. 로운.
원래 돼지 불백 맛보면 맘마미아. 나중에 음식점 하자 꼭꼭꼭.
어허.
엄마에 대한 사랑은 이제 체인 사업으로.
네.
휘영.
저희 엄마는 요리를 좀 못하거든요.
솔직한 얘기예요.
여기저기 밥 먹기 바빠 기억이나 마마의 라이스 잡채 김밥만 맨날 점식단 아침 점심 외식으로.
아침 점심 외식. 주호 마무리 갈게요. 주호.
내 맘이 안 달라게 엄마 나 불안해 불안해 미치겠어. 킹크랩 뜯는 중 한번 서럽기만 해봐. Bang bang bang.
자, 그렇다면 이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SF9 최초 공개할게요.
Let's go!
오징어 볶음 이제 그만해요. 너무나 싱거워요.
뜨거운 김치찌개에 새빨간 고기 넣어줬네.
완벽한 김밥 된장국 모두 다 내가 먹을래.
고기인지 찌개인지 모르겠어. 조금 짜긴 한데 맛있어.
심장이 뜨거워져
핫 핫 핫.
나 엄마 보면 처음 느껴본 clap. 전부 따라가네 아빠 등 뒤로.
이거 먹을래 먹을래 초밥은 간장을 알아보는 법. 엄마 오늘 저녁은 초밥.
엄마 오늘 밤 뭐야 또 볶음밥이야. 그래도 맛있게 잘 먹을게요.
엄마 맘마 줘요. 그래 바로 이 맛. 정신 차려 밥밥 차려.
원래 돼지 불백 맛보면 맘마미아. 나중에 음식점 하자 꼭꼭꼭.
여기저기 밥 먹기 바빠 기억이 나 마마 라이스 잡채 김밥만 맨날 점심단 아침 점심 외식.
맘이 안 달라게 엄마 나 불안해 불안해 미치겠어. 킹크랩 들뜨는 중 한번 서럽기만 해봐. Bang bang bang.
멋있네.
맘마밥이 탄생을 했습니다. 오늘의 최고의 가사 서로 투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잠깐만요. 많이 엉켜 있는데요. 지금 어디 간 거예요?
저는 주호를 뽑았습니다.
저도 주호.
저도 주호. 주호 우승!
킹크랩 들뜨는 중 한번 서럽기만 해봐. Bang bang bang.
다 같이 또 초밥과 킹크랩을 먹을 수 있도록
사주세요, 사주세요, 사주세요.
제가 한번 사도록 하겠습니다.
SF9 더 멋진 활동 기대하면서 오늘 스타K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음악 주세요!
저희 맘마미아 되게 재밌고 발랄하고 깜찍한 컨셉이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좀 더 힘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더 사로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눈에 띄네 유난히 빛이 나네. 뜨거운 사막 아래서 새빨간 꽃이 피어나네.
Hey girl, 맘마미아.